녹번동은 은평구 오른쪽에 위치한 동으로 주요 명소로는 은평구청, 녹번서 근린공원, 은평문화예술회관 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혁신파크 옆 서울기록원에 다녀왔는데요. 서울기록원은 서울의 중요한 기록을 모아 서울의 과거와 오늘이 미래에 생생하게 전해질 수 있도록 조성된 곳입니다. 기록원 안의 모습은 어떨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기록원의 1층은 시민을 맞이하는 공간으로 안내데스크와 감각적이고 개방된 자유로운 시민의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은 2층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2층에는 서울기록원의 메인이 되는 전시실과 기록 열람실이 있습니다. 전시실로 가는 길, 기록을 치유하는 시간이라는 주제로 서울기록원에서 어떻게 역사적인 기록물들이 영구히 보존될 수 있는지, 훼손된 문서의 복원 작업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서울기록원은 그 시작부터 시민의 참여를 주도했는데요. 그 과정도 소중한 서울의 기록으로 남을 것이라 생각하니 신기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전시는 한강, 서울, 기억이 흐르다입니다. 서울의 중심인 한강의 경관 변화와 서울 시민 삶의 변천사를 살펴볼 수 있는 이 전시는 한강의 발원지, 과거 한강의 나루터를 시작으로 한강 대교들이 가진 역사와 이야기를 볼 수 있으며 서울특별시 도시계획도, 도시계획시설 결정문, 당시 신문 등의 다양한 공식 문서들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전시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자료는 추억 속의 한강이었는데요. 1950년대 개발 이전의 한강은 여름이면 강수욕과 낚시를, 겨울이면 빙상 스포츠와 얼음 낚시를 즐기던 서울 시민의 휴식 공간이었다고 합니다. 특히 모래사장이 있었다는 점이 정말 신기했는데요. 개발에는 다양한 이유가 있고 장단점이 있겠지만 지금까지도 이 모습이 유지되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하는 자료였습니다. 전시 끝자락에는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체험형 전시가 있어 저도 체험해 보았습니다. 식물 도장이 엄청 섬세하고 색깔도 너무 예뻤습니다. 한강의 랜드마크 스티커는 그림체가 윌리를 찾아라 같아서 귀여웠습니다. 다양한 한강 설화를 볼 수 있는 모니터. 저는 그중 도화동 복사꽃 이야기를 선택했습니다.
한쪽에는 서울 기록화 과정에서 제작한 다큐멘터리를 시청할 수 있고 한강을 주제로 한 시민들의 작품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전시는 기록으로 산책하기 서울의 공원전입니다. 공공기록을 통해 서울공원의 변천사와 그 속에 녹아있는 시민들의 기억을 살펴보는 아카이브 전시입니다. 기록물을 관람객이 직접 열람할 수 있는 열람형 전시로 주요 기록을 손으로 만지며 열람할 수 있어 재미있었는데요. 그중 슬라이드 필름 체험이 특히 기억에 남았습니다. 리모컨을 눌러 직접 사진을 넘겨볼 수 있고 그 방법이 고전적이어서 옛 기록물과도 잘 어울리는 체험이었습니다. 이후의 전시실은 어린이, 생태, 도시재생 등의 키워드로 공원의 기록을 볼 수 있었고 이 기록물은 손으로 직접 넘길 수 있어 그 느낌이 색달랐습니다. 이곳은 서울의 대표적인 공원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효창공원은 독립운동가의 유해가 모셔진 공원이며 월드컵 공원은 쓰레기산이 공원으로 재탄생했다는 점에서 새로운 정보를 알게 되어 흥미로웠습니다. 전시 끝자락엔 서울의 아름다운 공원의 모습을 담은 엽서를 자유롭게 가져갈 수 있었고 공원과 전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게시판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전시 이후에도 여러 가지 체험을 할 수 있었는데요. 특히 아이들에게 정말 재미있고 의미 있는 공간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가족 단위의 체험객들에게 추천합니다. 마지막 전시는 사진관 옆 현상소로 한국의 사진사에 관한 전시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서울기록원에 관심이 생기신 분들은 직접 방문하여 관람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서울기록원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합니다. 휴관일은 매주 월요일, 1월 1일, 추석, 설날입니다. 서울기록원은 기록이 단순히 남겨지는 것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역사로서 그 가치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변화하는 세계 속에서도 아카이브의 본질적인 사명을 잊지 않고 기록을 모으고 보존하며 누리는 일에 집중할 것입니다. 시민과 함께 그 가치를 공유하고 미래 세대에 전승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기록하고 기억하는 서울을 만들어가는 서울기록원의 발자국에 동행해 보시길 바랍니다.